안녕하세요. 이번 번개장터 럭셔리 플리마켓 루이비통 가품 가방 구매 이슈로 인해 지금까지의 내용 모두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저와 같은 피해자가 혹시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환불을 받고 조치를 취하셔야 한다는 내용을 알리기 위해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첫 번째 영상을 올리고 지금까지 일주일이 넘는 시간이 지났는데 왜 지금까지 영상을 올리지 못했느냐에 대한 이유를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저와 같은 피해자들이 또 있을 수 있으니 번개장터 측과 보상 내용 등을 정리하기 위해 시간이 흘렀고 이제부터 시간 순서대로 말씀드릴게요. 11월 30일 성수동에서 했던 번개장터 럭셔리 플리마켓에서 쇼핑을 했고 기쁜 마음으로 하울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던 도중 한 셀러분에게 구매했던 루이비통 가방이 가품 의심이 돼서 영상을 업로드하기 하루 전 번개장터 관계자를 아는 지인분을 통해 다이렉트로 가방 사진과 가품 코드, 제 연락처도 함께 전달을 드려 어떻게 된 일인지 확인을 부탁드렸습니다. 다음날 번개장터 측에서 사실 파악을 하고 연락이 왔는데 제가 구매한 가방은 사전 검수받은 제품이 아닌 행사 당일 셀러분이 추가로 가져오신 물건이며 정가품 여부 상관없이 환불 처리를 해주겠으니 가방을 보내주면 별도로 검수 확인해보겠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 셀러분 혼자 판매하셨다고 하기에는 가방에는 번개장터의 택이 붙어있었기 때문에 검수를 받은 거라고 생각이 들어 택이 왜 붙어있는지 여쭤봤더니 하얀색 택은 일반 택이고 케어 인증 택은 베이지색 택이라고 답변을 받았어요. 참고로 이렇게 택 컬러로 구분을 해놓았다는 건 번개장터 인스타나 현장에서도 아무런 공지를 하지 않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번개장터 측에 가방을 넘기기보다는 먼저 정가품 여부를 확인해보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보관하겠다고 했고 번개장터 측에서 저에게 제작 지원 형태로 환불뿐만이 아니라 원하면 번개장터 검수센터에 방문해서 현장 그림 따는 것까지 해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가품이면 환불은 당연한 거고 번개장터에서 구매한 가방이 가품 의심이 드는데 거기 검수센터를 방문해서 그림을 따는 게 저에게 어떤 제작 지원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원을 해주시면 광고의 형태로 올려야 되니 제가 개인적으로 감정원에 맡겨보겠다고 하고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연락이 와서 말씀하시기를 셀러들에게 사전 검수 필수라고 가이드를 드리고 거듭 검토하고 약속을 받아도 셀러 한 분의 일탈 행위로 이런 일이 발생을 했는데 혹시 번개 플리마켓 자체로 화살을 돌리실 것 같아 걱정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이상한 게 노란색은 검수가 완료된 거고 흰색 택은 셀러 한 분의 일탈 행위라고 하셨는데 제가 보기에는 플리마켓 내에 노란색 택보다 흰색 택이 많이 보였고 저나 제 지인분들이 구매한 제품들 중에서도 가품 가방뿐 아니라 흰색 택이 너무나 많았어요. 거기다가 심지어 플리마켓 시작 전부터 번개장터에서 흰색 택 제품들을 직접 촬영해서 검수 완료된 제품이라고 올렸는데 번개장터는 정말 모르셨는지 다시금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셀러분들이 케어 비해당 상품들도 판매를 원해서 가능하도록 안내했고 당일에 예상보다 많이 가져오셔서 그냥 일반 택을 달아서 판매했다. 인스타 사진 속 하얀 태그들은 제품들을 부스별로 구분하기 위해 적어놓은 임시 넘버링 태그라고 했습니다. 소비자 입장으로는 하얀색 태그를 단 명품들을 사진을 찍어서 검수 완료된 제품이라고 했는데 그게 임시 넘버링 태그인지 알 방법이 없잖아요. 어쨌든 그러면 공지에는 수천 개의 검수 완료된 제품이니 안심하고 구매하라고 해놓고 검수 비해당 제품들도 판매 가능하도록 한 것이 맞냐고 여쭤보았더니 맞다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이 대화를 나누는 동안 제가 구매한 루이비통 가방을 온라인으로 명품 감정을 보는 곳에 의뢰했고 가품 판정을 받았습니다. 저는 더 확실하게 하고 싶다는 생각에 명품 감정원에 실물 감정도 의뢰를 했지만 역시나 동일한 가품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파악하고 저뿐만이 아니라 검수되지 않은 하얀색 태그를 구매하신 분들이 정말 많으니 저처럼 모르고 가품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 그날 저녁에 1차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번개장터 측에서 만나자고 제안이 와서 직접 만났는데요. 번개장터에서 말하기를 제 이야기를 듣고 다시 내부적으로 검토를 했고 이제 문제점을 파악했는데 셀러들은 플리마켓 전 검수를 위해 미리 제품을 번개장터 측으로 보냈고 그중에 가품이 의심되는 제품이 열 몇 개가 있어서 반려를 했어야 됐는데 운영진의 실수로 검수 대상은 아니지만 판매가 허락된 흰색 태그를 달아 셀러에게 전달이 되었고 셀러는 이상이 없다고 생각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중에 하나가 저한테 판매가 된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가장 안전한 하이엔드 중고거래 번개케어로 정품 검수된 아이템입니다. 정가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랑받은 2,000여 개 세컨 핸드 럭셔리 아이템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라고 홍보해놓고서 가품 의심되는 제품들을 포함해 검수가 아예 안 된 제품들까지 다량으로 왜 그렇게 판매 가능하게 하셨는지 여쭤봤는데 제품의 다양성을 위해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에르메스, 샤넬, 루이비통 같은 브랜드의 가방은 검수 가능 대상인데 예를 들어 샤넬 가디건 같은 의류나 자크미스, 톰브라운 등 이런 제품군과 몇몇 브랜드는 검수를 아예 할 수조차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 검수하고 잘못 분류된 열 몇 개의 제품 외에도 검수를 아예 하지 않은 제품 중 가품이 충분히 섞여 있을 수 있는 상황인데 소비자들에게 어떻게 대처를 해주실 거냐고 여쭤봤고 검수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무료로 검수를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근데 여기서 또 이상한 게 검수 대상이 아니라서 검수를 못하고 하얀색 태그를 달아서 판매를 했는데 이제 검수를 해준다? 검수를 못하는 상품인데 이제는 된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건 말이 앞뒤가 안 맞고 하얀색 태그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 중 환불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환불을 해드렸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중에서 만약 가품이 나온다면 물론 검수를 해서 틀린 제품은 아니지만 번개장터에서 검수 완료된 제품이라고 홍보를 하고 판매를 한 만큼 번개케어 보상 정책인 200% 환불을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제 의견을 제안드렸고 그거는 또 내부적으로 검토를 해보셔야 한다는 답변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제 저에게 가품 가방을 판매하신 셀러분이 있잖아요. 저는 이 문제를 최대한 좋게 해결하기 위해서 셀러분들도 가품인지 알고 판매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에게 판매하실 당시 루이비통에서 이런 디자인 잘 안 나오는데 희귀템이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서 직접 착용한 사진들도 보여주시면서 판매를 하셨고, 문제의 루이비통 가방은 검수 가능 대상이었음에도 검수가 안 된 하얀색 택이 붙어 있었는데 번개장터 측에서는 하얀색 택 제품을 판매할 때 꼭 정품이라고 확신하는 제품만 판매하라고 셀러들에게 말씀을 하셨다고 하니 잘못이 아예 없다고 하기에는 어려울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사과를 강요할 수는 없지만 만약 알고도 몰랐다고 하셔도 이해하겠다. 어쨌든 가품을 판매하게 되어 그 부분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주시면 제가 좋은 방향으로 풀어나갈 여지가 충분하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번개장터 측에서 전해 듣기로 셀러는 번개장터에서 택을 잘못 달아서 우리가 판매를 한 거라 저한테 사과할 마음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여기까지 이야기를 나누고 헤어졌는데 밤 10시경 연락이 와서 내일 판매자들과 얼굴 보며 사과받고 서로 해결해야 하는 부분 풀자고 하셨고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저는 개인적인 일정이 있었지만 혹시 번개장터나 셀러분들이 저를 좀 기다리실까봐 일정을 취소를 하고 저는 오후 3시 이후로 괜찮으니 시간을 말씀해달라고 했어요. 근데 번개장터 관계자분께서 톡으로 이제 메시지를 주시기를 셀러분들이 갑자기 오늘 안 되고 내일인 토요일도 안 되고 가장 빠른 게 일요일인데 이것도 셀러분들이 가능한 시간 옵션을 받아올 테니 저한테 골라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제가 피해자임에도 계속 사과받을 약속을 그쪽에 맞춰야 하는 게 좀 저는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날 저녁 번개장터 측에서 또 만나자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번개장터 측 지인분들이 또 제 지인분들이라 저한테 연락을 하시면서 양측 모두 좀 좋게 해결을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시길래 그날 저녁에도 저는 좋게 풀어보려고 만났습니다. 만나서 나눈 대화를 간추려 말씀드리자면 제가 제안드린 흰색 택을 구매하신 소비자분들에 대한 보상이 모두 가능한데 이건 월요일까지 정리해서 주겠다. 그리고 셀러분들한테 그 가품 가방을 어디에서 구매했냐고 여쭤봤더니 프랑스 파리 빈티지 샵에서 구매하셨다고 한다. 에스더님의 영상을 보니 평소 세컨 핸드 상품을 좋아하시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래서 우리가 제작 지원으로 프랑스 파리에 보내주고 유료 광고 비용도 줄 테니 셀러분이 구매한 샵에 가서 직접 제품을 구매해보고 그걸 우리가 검수해주는 내용의 콘텐츠로 함께 풀어나가면 좋겠다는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일단 유튜버로서 콘텐츠는 재밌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것보다는 일단 이 문제 해결 방안을 빠르게 정리해서 전달 달라고 부탁드렸어요. 그래야 2차 영상이 빨리 업로드되고 번개장터의 입장과 사과도 담을 수 있다고요. 그리고 번개장터에서 셀러분들의 사과는 당장 어려울 것 같다. 한 분은 해외를 가셨고 한 분은 저를 기다리다 오늘 오후에 워크샵을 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이 아니라면 저는 만나기 어려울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제 지인 중 한 분이 그 셀러분 인스타 스토리를 캡처를 해서 오늘 재밌게 놀고 있다고 저한테 보내주시더라고요. 그거를 보니까 워크샵도 오후에 간 것도 아니고 금요일 새벽 4시 50분에 이미 출발을 하신 것처럼 보였고 하루 종일 재미있게 노는 사진을 업로드 하셨더라고요. 그걸 본 순간 아, 오후에 떠났다는 말도 거짓말이었고 애초에 오늘 만나서 사과하실 생각이 없으셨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밤 처음으로 번개장터 대표님에게 전화가 왔는데요. 데일리 패션 뉴스와 함께 주최한 플리마켓이다 보니 에스더님이랑 조율을 할 때마다 데페뉴와도 함께 얘기를 해야 돼서 속도가 안 나고 있다. 우리 중간에 지인들도 많고 누구랑 친하다. 내가 워크샵 때문에 에스더님을 만날 수 없던 상황이라 나 대신에 번개장터 담당자분들과 지인들에게 이야기를 전달하게 했었다. 사람은 실수할 수 있잖아. 판단 잘못할 수 있잖아. 그 부분 이해해줬으면 좋겠고 이거는 번개장터의 잘못이라 회피할 생각이 없다고 하셨어요. 또 셀러들이 사과할 수 있는 기회를 원하는데 누군지 특정되는 것 같아 우리는 셀러들에게 미안한 상황이다. 우리가 사회적인 피해를 끼친 일은 아니지만 약속이 지켜지지 않은 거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직접 만나서 얘기를 하고 싶은데 데페뉴 쪽은 일요일 저녁 8시 이후로 시간이 된다고 하고 대표님은 아침부터 괜찮다고 하셔서 일요일 오후에 만남을 약속했습니다. 이날 오후에 번개장터 대표님을 직접 만나 다시 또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간추려 말씀드리자면 흰색 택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에 한해 무료 검수 가능하고 거기서 가품이 나왔을 경우 200% 보상은 가능하나 흰색 택을 구매하신 분들 중 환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환불은 어렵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다른 번개장터 담당자분들에게 계속 해왔던 말을 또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죠. 번개장터에서 모두 검수했다고 홍보하고 판매를 했지만 검수를 안 한 제품들이 너무나 많이 판매가 되었고 그거를 검수 맡긴다고 해도 검수는 불가하니 환불뿐이 방법이 아닌가요? 이 사태를 좋게 풀어나가려면 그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한다. 근데 대표님은 그렇게 되면 판매했던 모든 제품이 이상이 있는 것처럼 비춰질까봐 걱정이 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또 추가적으로 데페뉴랑 얘기를 또 해봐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길래 모두 검수됐다고 했는데 검수 안 된 제품이 판매하도록 한 거는 문제가 있고 자꾸 저한테 찾아와서 안 된다고 하실 게 아니라 데페뉴를 설득을 해보셔라. 그래서 결국 흰색 택을 구매하신 분들 중 환불을 원하시는 분들까지 모두 환불을 해주기로 약속을 하셨습니다. 또 저한테 그 가품 가방의 근원지인 파리 빈티지샵 방문뿐만이 아니라 요즘 유행하는 일본의 세컨 핸드 정가품 컨텐츠를 번개장터와 함께 유료 광고로 진행을 해보시자며 큰 금액도 제시를 해주셨어요. 다가오는 1월 파리 패션위크 기간에 가면 컨텐츠도 다양하게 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재미있을 것 같았지만 제가 좀 고민을 해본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러면 유료 광고 말고 그냥 돈으로 주는 건 어떻겠냐고 말씀을 하셨고 그런 거라면 제가 거절하겠다고 대답했습니다. 또 셀러들을 만나서 잘 풀어보라고 하시기에 저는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 피해자의 입장에서 노력을 해왔고 계속 그분들 시간에 맞춰서 제가 시간을 내기에는 어려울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럼 셀러들이 저를 고소하면 어떻게 할 거냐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오 그거 참 흥미로운 내용이겠네요 라고 말을 했더니 제가 그런 식으로 나오면 평화로운 해결보다는 각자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해야 되고 번개장터도 제안한 유료 광고는 진행할 수 없다고 하시길래 저 광고 안 받아도 되고 파리 안 가도 된다. 저 몇 달 전에 이미 파리도 다녀와서 괜찮고 광고 안 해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차피 그것도 저를 위한 내용보다는 번개장터의 입장을 고려한 내용 위주였으니까요. 그리고 일단 소비자들 보상에 대해 그것부터 정리해서 전달해달라고 부탁드리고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월요일에 또 다시 번개장터 대표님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제가 제안한 소비자분들의 보상 다 해주기로 결정했다는 말과 가품을 판매한 셀러들은 현재 억울하다, 감정이 상했다는 이야기를 전달받았습니다. 영상에 자기들을 추측하는 댓글들이 올라오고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늘고 있다고 했다더군요. 그 셀러분이 가품을 이용했다는 게 알려지면 좋을 게 없으니 추측을 자제해달라는 댓글 하나만 남겨줬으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거기다가 고정 댓글에 이런 내용들을 달아줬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이렇게 적기에는 좀 한쪽으로 치우친 느낌이라 잘 섞어서 수정하겠다고 하고 이 내용을 고정 댓글에 달아드렸더니 이번에는 영상 제목에 인플루언서 셀러분 왜 그러셨어요? 이 부분도 삭제해달라고 하셔서 더 이상 얘기하는 것도 힘들어서 이 부분도 그냥 수정을 해드렸어요. 근데 같은 날 저녁 전화가 와서 또 만나자고 하시더라고요. 이제는 정말 마지막인가 싶어 만났는데 자기들이 셀러들을 만나고 왔다. 근데 셀러들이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셀러들이 고소할 마음까지 있다고 한다. 그리고 셀러들이 저한테 가서 이야기하라고 했다. 영상을 내리거나 영상 후편집을 통해 내용을 추가할 수 있다고 하니 그렇게 해줘라. 그리고 대표님이 제가 영상 제목을 바꿔주겠다고 마음을 먹은 것도 저격으로 느껴질 수 있으니까 번개장터는 안 빼고 셀러만 뺀 게 아니냐면서 제 생각을 마음대로 결정해서 말씀을 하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저는 번개장터에서 셀러 부분만 빼달라고 거듭 요청을 하셨기에 양보하는 마음으로 뺀 거였는데 말이죠. 그리고 이제는 저한테 가품을 판 셀러들이 선의의 피해자라고 하시더니 제 첫 번째 영상에 셀러 입장을 추가해서 만들어주던지 댓글을 막던지 해달라. 그러면서 뭐 번개장터 대표님이 평일에 자기도 임원 워크샵을 다녀와서 이 일을 빠르게 처리하지 못했는데 셀러도 금요일에 워크샵 간다고 제 약속 파토내고 토요일 안 되고 아무튼 일요일에 만나려고 했었다. 셀러분이 금요일에 만나자고 해놓고 알고 보니 이미 금요일 새벽에 가 있었던 것부터 너는 기분이 안 좋지 않았냐. 그렇게 치면 자기도 워크샵 다녀왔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시면서 가품 판매한 셀러분들을 엄청 감싸주시더라고요. 덧붙여 셀러들이 말하기를 에스더님은 우리가 같은 업계에 있는 사람으로서 여자로서 같이 이해해주고 맞출 줄 알았는데 우리가 비난받아도 괜찮으신 거 아니에요? 라고 했다면서 싸우면 다 골로 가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쨌든 오늘 요청하신 대로 제목 수정도 해드리고 고정 댓글도 달아드렸더니 이제 와서는 영상 삭제까지 하라고 하시니 제가 도대체 어디까지 양보하고 맞춰드려야 하는지 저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영상을 삭제하면 저도 입장이 난처해진다. 어차피 다음 영상에서 번개장터의 실수와 잘못, 셀러의 입장 이야기, 구매자들에 대한 번개장터의 보상 등의 내용들을 다 정리해서 업로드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번개장터에서는 그 영상을 안 보는 사람들도 있을 거니 1차 영상을 삭제하던지 댓글을 막고 영상 컷 편집을 해서 날리던지 추가를 하던지 해달라고 하시길래 셀러분들이 저한테 아직까지 아무런 피드백이 없는데도 제가 다 들어드렸는데도 영상 삭제까지 바라시는 건 욕심이 아니냐. 저는 처음부터 사과하기 싫으면 하지 않으셔도 되고 다만 좋은 방향으로 풀어나가자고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도 가품인지 모르고 판매했지만 어쨌든 가품을 판매해서 미안하다, 사과하는 척이라도 해주시면 제가 모두 다 이해하고 그분들을 감싸줄 명분이 생기질 않겠느냐라고 했는데 사과하기 싫다고 하셨다가 사과하고 싶다고 만나자고 하셨다가 파토를 내셨다. 그랬더니 이제 또 번개장터 대표님이 가품 판매한 셀러들이 왜 에스더님한테 사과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저한테 설명을 해보라고 하시길래 이제 와서 저한테 그런 식으로 따지시면 그거는 저한테 물어보실 게 아니라 셀러분들한테 왜 사과하고 싶으셨냐고 물어보시라고 했더니 그렇게 되면 에스더님이랑 풀려고 했던 후속 컨텐츠가 어려워진다. 셀러의 불명예를 풀어줘라. 그러려면 영상을 삭제하거나 영상 중간중간을 삭제해달라고 계속 억지를 부리시면서 셀러들이 생각하는 건 본인들도 피해자고 제가 갈등을 만들고 있다. 제 영상 댓글에 셀러들이 특정이 되었으니 결과적으로는 제가 저격을 한 거라고 말씀을 하시길래 저는 저격을 하지 않았다. 번개장터 플리마켓에서 루이비통 가방을 구매를 했고 그게 가품이었습니다 라고 한 걸 왜 자꾸 저격했다고 하시냐. 셀러분들의 입장도 다 피력을 해서 다음 영상에서 다 녹일 거고 지금도 영상 제목 수정, 고정 댓글도 다 추가로 달아드렸는데 이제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면서 영상을 삭제해달라고 하시면 제 입장이 난처해진다고 반복을 해서 말씀을 드렸더니 아무튼 저한테 댓글 관리하는 제스처도 취하고 확실하게 셀러들의 명예 회복을 하라고 하셨고 제가 그날도 밥도 한 끼도 못 먹고 저녁에 만났는데 원하는 대답이 저한테 나올 때까지 계속 붙잡아두고 같은 얘기 반복을 하는 걸 더 듣기도 말하는 것도 이제는 지긋지긋해져서 영상 삭제는 안 되고 이미 올라간 영상 뒤에 뭘 더 추가할 수 있는지 나는 안 해봐서 잘 모르겠으니까 유튜브 프로세스를 알아보고 연락 달라고 하고 헤어졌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정품이라는 말을 믿고 130만 원에 구매한 루이비통 가방이 가품 의심돼서 감정원에 내 돈 주고 검수 맡겨보니 가품이었다고 영상 올린 점 사과드립니다. 그리고 그날 밤에 대표님에게 또 전화가 와서 영상 뒤에 뭘 붙이는 게 안 되니까 영상을 내려줘라. 만약에 안 되면 댓글을 아예 다 막아라. 또 그러시길래 그러면 제 입장이 곤란해진다. 양해를 해달라 했더니 못할 거는 아니지 않냐라고 하시길래 제가 안 된다고 하니까 그러면 어떤 안이 있을지 더 고민을 해보겠다 하시고 전화를 끊고 또 카톡으로 댓글 달아달라고 보상 정책도 나왔고 추가 콘텐츠도 잘 풀어나가고 싶다고 하시기에 이렇게 뭐 추가 유료 광고 말씀을 하시면서 영상 삭제해라, 댓글 달아라, 고소당하면 어떻게 할래? 너가 먼저 저격했어. 셀러들이 너한테 왜 사과해야 되는데? 등등 속아서 가품을 구매한 피해자인 저한테 하시는 말씀들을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봐도 안 됐기에 저는 가해자가 아니라 피해자다. 지금까지 지인들이 좋게 해결하면 좋겠다고 하셔서 제가 일주일 가까이 기다려드리고 좋은 방향을 제시해드렸는데 썸네일 수정해라, 제목 수정해라, 고정 댓글 추가해라, 영상 내려라, 댓글 막아라 계속 지금까지 저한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 시간 이후로는 그냥 유튜브를 하는 소비자 입장으로서만 이야기를 하겠다. 이 결정에 제가 잘못하고 피해보는 부분이 있다면 감당하겠다. 가품을 구매한 것에 대한 보상으로 먼저 제안 주신 콘텐츠도 진행 안 하겠다. 제가 요청한 것도 아니었으니까요. 또 검수한 제품이 아니라고 하시니 결제한 가방 금액만 환불해달라. 이제부터 지인들 통해서 이야기 안 하셨으면 좋겠다고 최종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번개장터는 약 오후 5시 46분경 어플이나 인스타그램 공지가 아닌 번개장터 어플 내 구매 고객 안내 번개톡을 보냈는데 못 받으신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다시 한번 띄워드립니다. 근데 이 공지에서도 검수 불합격 상품 중 일부가 실수로 현장에 진열되었다 라고 하시는데 현장에 진열된 것뿐 아니라 판매까지 되었고 추가적으로 검수 안 한 상품이 다량으로 진열 및 판매가 되었다는 이야기가 없어서 이 상황을 모르시고 이 글만 보신다면 헷갈리실 것 같아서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를 모두 다 했고요. 참여한 셀러분들은 모두 번개케어를 통해 상품의 정품 여부를 확인받았다고 믿고 진행하였기에 셀러분들의 판매는 문제가 없었다고 하시는데 검수 안 되는 제품도 가져와서 팔라고 하셨고 이미 저뿐 아니라 많은 분들에게 너무나도 많이 판매가 되었음에도 끝까지 모두 정품 여부를 확인받았다고 믿고 진행했다고 하시니 이제는 제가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아무튼 번개케어 대상 상품은 무상으로 재검수, 가품 판매 시 구매 금액의 200%를 보상해준다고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에르메스, 루이비통, 샤넬과 같은 브랜드 가방은 검수 가능해서 번개케어 대상 상품이고 샤넬 가디건 같은 의류나 자크뮈스 같은 브랜드는 애초에 검수가 안 되니까 번개케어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흰색 택을 구매하신 분들 중 대상 상품은 재검수를 해주고 거기서 가품이 나오면 보상을 해준다는 말이고 번개케어 미대상 환불 희망 시 전액 환불, 이거는 방금 이야기한 검수 안 되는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얀색 택 붙어있는 거 환불을 원하시면 환불을 해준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또 여기서 제 구독자분 중 한 명이 하얀색 택 구매한 거 환불해달라고 번개장터 고객센터에 연락을 했더니 안심하라는 베이지 택만 환불 대상이고 흰색 택은 안 된다고 우기더라고요. 왜 환불해준다고 했으면서 안 해주시는지는 모르겠고 구독자분이 저한테 녹취 파일도 보내주셨는데 듣는 제가 정말 답답하더라고요. 아무튼 이런 점도 참고하셔서 보상 기간은 12월 24일까지 매우 짧으니까 여러분도 빠르게 환불 조치 받으셔서 더 이상 피해받는 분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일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판매되는 모든 상품은 번개케어로 검수가 된 100% 정품들로 홍보가 됐지만 실제로는 정가품 여부의 판단이 불가한 다량의 제품들의 판매를 허락했고 그 과정에서 가품이 나왔다는 겁니다. 현장을 포함한 사전 홍보 어디에도 이런 내용은 없었고 행사 당일 현장을 이용하는 사람들에게조차 안내가 안 된 점이 아쉬운 결과로 이어진 것 같아 안타까울 뿐입니다. 연말에 반갑지 않은 내용의 영상으로 피로도를 느끼셨을 텐데 끝까지 이야기를 들어주신 시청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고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